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비겁론 시작하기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비겁이란 비견과 겁재를 아울러서 이르는 말입니다. 비겁이란 비하자 비겁으로 일간과 오행이 같은 경우를 말합니다. 비겁 중에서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경우를 비견이라 하고 일간과 음양이 다른 경우를 겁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갑목일간의 경우 갑목이 비견이 되고 을목은 겁재가 됩니다. 흔히들 비견을 좋게 보고 겁재를 흉하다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신강한 경우에는 비견도 병이 되고 신약한 경우에는 겁재도 의지처가 되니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비겁의 육친배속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겁이란 비견과 겁재를 말합니다. 비견이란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의미로 형제자매, 친구, 동료를 의미하고 겁재란 나의 재물을 겁탈한다는 의미로 경쟁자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비겁은 경우에 따라서 협력자가 되기도 하고 경쟁자가 되기도 합니다. 비겁의 육친을 확장해 보겠습니다. 여자에게는 남편의 아버지, 시아버지도 비겁입니다. 남자에게는 아들의 여자, 며느리도 비겁에 해당합니다. 여자에게 있어서 비겁은 남편의 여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비겁이 많은 여자는 남편의 여자가 많다는 것을 의미하니 재혼이거나 소실이거나 남편 때문에 속 썩는 일이 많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비겁이 많으면 아버지의 자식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니 이복형제, 이부형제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비겁의 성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겁이 희신작용을 하면 나에게 도움을 주는 동료로, 동업자여, 협조자로 힘이 됩니다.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습니다. 그러나 비겁이 기신작용을 하면 자기의 힘만 믿고 남의 말을 듣지 않는 고집과 자만심으로 나타납니다. 지나치게 경쟁하면 시기 질투하고 의심하고 방해하고 무엇이든지 빼앗아 오려고 합니다. 경쟁자에게 내 것을 빼앗기는 일도 발생합니다. 비겁의 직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지나 월지에 건록이 있는 사람은 사상이 건전하고 명예를 중시하니 공무원 사주에서 많이 봅니다. 사주에 양인이 중중하면 손에 총칼을 쥐고 있는 형국입니다. 군인이나 경찰, 검찰 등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고 의약업이나 도축업 등에 종사하기도 합니다. 비겁이 많은 사람은 고집이 강하고 남의 간섭을 싫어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직장 생활은 오래 하기가 힘이 듭니다. 비겁이 재성을 보면 비극재로 재성을 극하는 작용이 나타납니다. 이것을 쟁재, 탈재, 군비쟁재라고 합니다. 쟁재란 재물을 다투다, 탈재란 재물을 빼앗다, 군비쟁재란 비겁무리가 재물을 서로 가지려고 다투다 라는 뜻입니다. 겁재가 흉신으로 탈재작용을 하면 내 돈도 빼앗기고 내 여자도 빼앗깁니다. 비겁이 재성을 보면 돈과 인연이 없어 금전운이 약하니 사업도 오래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러나 항상 사업을 꿈꾸기도 합니다. 운을 잘 만나면 동업으로 사업에 성공하기도 하지만 나쁜 운을 만나면 동업자로 인해 망하게 됩니다. 비겁이 많은 사람은 활동적인 사업, 현장직, 영업직 등에 적합하지만 항상 동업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돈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비겁이 사업으로 성공하는 경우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비겁이 재성을 만나 좋은 경우로 식신생재와 신왕제왕 사주가 있습니다. 비겁이 재성을 만나 식상으로 통관이 잘 되면 제조업이나 음식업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주도 강하고 재성도 강한 신왕제왕 사주는 재벌 사주입니다. 이때 편재를 만나면 금융업이나 대리점, 중개업에서 성공한다는 암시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겁론 시작하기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겁과 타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